예. 저도 이 뱅크시 그림이 혹시 어디 떨어지지 않았나 <laughs> 주스러 다니려고 그러는데 역시 뱅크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참 특출난 예술가예요. 자, 요즘 예술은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 그게 예술이에요. 그림도 간단히 어떻게 그리냐? 스텐실로. 이 사람이 스텐실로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요, 빨리 몰래 도망가려고. 그래피티, 우리 낙서하는 길에다. 낙서하면 어떻게 돼요? 잡혀가죠? 전 세계 어디를, 나무 건물에다 하니까, 몰래. 한국에서 예술이라고 여기다 그려줘 이렇게도 하는데, 자, 지금도 잡아가요. 그죠? 남의 건물에다 하니까. 그래피티 아티스트인데 완벽한 개념 예술가죠. 자, 개념이란 이거예요. 작품의 결과나 물질적인 성질보다 아이디어, 그다음에 제작 과정이 중시되는 거예요. 자, 뱅크시가 제작 과정이 중시하다는 거는 이거예요. 뱅크시 그림을 벽에서 발견을 했어. 한국에서 발견을 했어. 대박인 거예요. 그 벽 뜯어봐야 돼. 진짜. 그런데 이 사람은 결과, 제작 과정을 지금 어떻게 저기 올라가서 그렸지? <laughs> 이거예요. 어떻게, 저기 어떻게 매달려서 그려? 이거. 제작 과정의 아이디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질의 성질보다 심리적 효과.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의 그림은 어떤 환경적인 것, 그 시대의 배경, 팔레스타인, 난민 문제, 이런 것들이죠. 그런 내용들의 스텐실 기법. 스텐실을 한 이유는 언제 그리고 앉았어요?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딱 대고 칙! 한 2초면 끝나, 그림이. <laughs> 그죠? 빨간 거 한번 좀 폭 찍고 이런 식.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시간을 절약하게끔 그렇게 그림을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내 그림 너희들 못 그리게 했지? 사지 마, 내 거. 내 거 가격 올라가면 안 돼. 이거야. 자기 그림 가격 올라가면 좋은데, 그죠? 그림에 대한 소유를 약화시키는 게 개념 미술이에요. 변기 들고 가봐야 아이디어 못 가져가지. 그죠? 이거죠. 이게 바로 개념 미술의 중요한 요점인데, 자, 뱅크시의 개념 미술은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담벼락에 아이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을 먹고 있는데 그 눈은 그 반대쪽 담벼락에 갔더니 폭격으로 해서 불탄 집에서 나오는 재야.
이렇게 전쟁을 그림으로 표현. 자, 꽃을 던지고 있죠. 데모를 하고 뭐. 자, 어린아이가 풍선을 날리고 있는데 저 그림이요, 얼마 전에 작년에 도쿄에서 발견이 됐어. 이렇게 꿰매는 꿰매놓게. 도쿄 잘 사람이 안 다니는 쇠철판 볼트 박혀 있는 여기 발견이 됐어. 난리가 난 거야. 진위를 확인했더니 진짜 뱅크시 거야. 어떻게 했겠어? 뜯어놨죠. <laughs> 뜯어놨어. 뱅크시가 원하는 거 아니에요. 뱅크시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돼? 그럴수록에 주가는 소더비 경매장에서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죠. 그래서 아마 영상은 못 보셨지만 그런 소리 들으셨죠? 땅, 땅, 땅 경매 끝나자마자 어떻게 돼요? 뱅크시의 그림이 잘려버렸어요. 제가 이걸 안 갖고 왔는데 너무 유명해서 분쇄 우리 이 세 단계 있잖아요. 그걸로 그림이 쭉 근데 고장이 나서 중간까지 잘렸어. <laughs> 그게 끝나고 페이스북에 자기가 그 분쇄기 그 재단기를 10년 전에 미리 거기다 심어놨어. <laughs> 작년에 심은 게 10년 전에 미리 이걸 예상을 해갖고 내 그림 누가 경매장에서 사면은 그걸로 없애버릴 거야 해서 <laughs> 자, 그 그림 산 사람이 그래도 살 거야. 왜? 더 비싸질 거거든. 그래서 20몇 억인가? <clears throat> 팔렸죠. 그럴수록에 더더욱 뱅크시는 아직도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나오질 않아. 비디오로 뱅크시의 모양들을 이렇게 해도 얼굴을 시커멓게 하고 이렇게. 자, 뱅크시의 또 재밌는 거는 바로 그거예요. 제도권에 있는 작가들, 이 사람만 존중하면 안 된다. 이 일반 작가들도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 많은데 강조했죠. 그래갖고 자연사 박물관에다가 이렇게 생긴 돌을 갖다 딱 갖다 놨어요. 무슨 그림이에요? 카트 밀고 가는 카트. 쇼핑센터 카트. 그죠? <laughs> 돌에다 이만하게. 자, 문제는 저 돌이 자연사 박물관에서 없어지지 알고 신고 아무도 안 해. 박물관 유물인 줄 알고 계속 구경하고 계속. 한참 지나서 이거 뭐지? <laughs> 관리자가 발견을, 아, 뱅크시 거구나. 자, 고이 비닐로 장갑 끼고 옮겨놓죠 지금. <laughs> 자, 더 도도한 작품이 돼버렸죠. 자, 요거 뭔지 아세요? 역시 자연사 박물관이 사람이 잘 안 가니까 몰래 도둑 전시를 하기가 좋은가 봐요. 딱정벌레에다가 로켓을 4개를 부착을 해서 3D 프린트 로켓이에요. 이거 로켓. 로켓을 딱 해갖고 벌레에다 딱 붙여놓고 딱 아무도 몰라. 전시를 똑바로 안 한다는 얘기죠. 구경을, 그죠, 우리가. 자, 이렇게 도덕 전시를 그림 막 갖다 붙여요, 그냥. 그래서 동영상이 있어요. 그럼 딱 뭐 바바리 코트 입고 와서 아무도 없을 때 해서 뒤에 양면 테이프를 갖다 해놨나 봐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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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와서 한 3초분에 안 걸려요. 자, 그렇게 하면은 자기가 또 동영상을 찍어서 그래서 사회를 우습게 풍자하는 거죠. 자, 그 밑에 있는 그림. 이제 유명한 베트남전의 이야기예요. 이때는 이 어린아이를 누가 울렸어요? 전쟁이 울렸어요. 요즘은 누가 울려요? 요거 M자. 대기업을 상징하는 자본주의를 상징하는 맥도날드하고 대기업을 상징하는 디즈니. 얘가 울려. 자, 그래서 풍자했어요. 저렇게 그림을. 자, 그래서 뱅크시는 자기 그림이 고가로 올라가는 건 되게 웃기는 일이다. 그래갖고 한 번은 길에서 얼마? 60달러에 쫙 놓고 사람 시켜서 팔았어. 이 뱅크시 거 요거. 팔았는데 동영상이 있어요. 몇 시에 누가 몇 점. 하루 종일 몇 점 못 팔아서 그걸 미리 알았으면은 우리가 다 갈 텐데, 그죠? 비행기표 빼고도 남았는데, 그죠? 횡재했죠? 이 사람들. <laughs> 그래서 이 그림을 이렇게 하는 요거 한번 볼까요, 우리? 동영상. 자, 그냥 봐서는 뭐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릴 수 있는 작품이죠. 하루 종일 안 팔려? 그러다가 이제 누가 이 사람은 뱅크시 아니에요. 네. 3시 30분에 처음 하루 종일. 예. 자, 이렇게 또 막 깎아줘갖고 뭐 팔고 뭐 해서 완전 횡재했어요, 이 사람들. 예, 이렇게 해서. 아깝죠? 아유, 아까워.